네, 자연자입니다. 지금 시간은 5시 49분이고 오늘 오전부터 일정이 있어가지고 공복 웨이트 먼저, 아침에 웨이트 먼저 하고 일정 갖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이야, 이거 봐라. 공복으로 겸사겸사 재본 인바디는 이렇습니다.
새벽 6시 반에 내 친구들도 지금 운동하러 왔습니다. 저도 질 수 없죠. 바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으로는 풀업을 해줍니다. 지금은 몸이 완전 꺼져 있기 때문에 전극은 좀 활성시켜주고 견갑 운동도 이렇게 센 공복으로 운동한 지 너무 오랜만이라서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뭔가 힘들다기보다는 힘이 잘 안 써집니다.
풀업을 당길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견갑 움직임입니다. 늘어날 때 최대한 늘리고 올라갈 때 먼저 견갑을 눌러주고 팔만 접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래야 승모근이나 팔이 아니라 등이 참여하는 풀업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등을 쓰려고 하는 거랑 그냥 개수만 채우는 거랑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딱 등 옆쪽까지 힘을 주면서 쫙 밀어주는, 그 느낌을 가져가면 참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 운동은 이 row row machine 할 겁니다. 늘어나고 수축시키고 이거를 중점적으로 할 겁니다. 견갑이 뜨지 않게 하면서 견갑을 딱 눌러주는 느낌으로. 조초님의 top 세트 운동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어떻게 보면 top 세트 운동을 많이 했거든요. 저에게는 좀 익숙한 방법이기도 하니까 요즘 그런 방법을 좀 채택하려고 합니다. top 세트라는 게 별거 아니고 그냥 웜업 세트 한 두 세트 절대 정크 볼륨으로 안 닿도록 이렇게 하다가 높은 중량으로 가장 높은 반복 횟수를 집중해서 할 수 있게 세트를 만드는 겁니다. 양쪽 30, 30을 꼈는데 top 세트로 40, 40으로 가서 자세 집중할 수 있는 상태에서 가장 높은 중량으로 들어보겠습니다.
40, 40 가봅시다. 이게 top 세트고, 야, 이거 포함 4세트 정도 진행해 주겠습니다. 와, 씨, 너무 배고파 지금. 이 시간쯤 원래 밥을 먹어야 될 이제 시간인데.
제가 원래는 광배 상부 하부를 안 나눠서 했잖아요. 그런데 라이노님이 하라해서 시작하긴 했는데 이게 또 제 등에 많은 발전을 가져왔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한 동작만 반복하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배우신 동작들을 응용해서 여러 가지로 해보시면 더 다양하게 근육을 자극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와이드 그립으로 등 상부 쪽을 털어줄 겁니다. 등 상부 털 때 중요한 거는 이 팔꿈치가 밖으로 벌어지려는 그 힘 있잖아요. 그거를 좀 이용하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견갑을 모아버릴 때 너무 이렇게 견갑을 펴려는 느낌 말고 팔꿈치가 벌어지면서. 첫 번째 top 세트. 다음 운동 3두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캣푸다랑 라텍이랑 돌아가면서 하는데 지금 시간이 많진 않아가지고 캣푸다를 장두용이랑 외측두용 이렇게 두 개 나눠서 해보겠습니다. 요즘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아유 씨. 아유, 못하겠다. 자, 마지막 운동 777 컬 해보겠습니다. 777 컬 어떻게 하는지는 뭐 많이들 아시겠고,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으니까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보시면 이 완전 포물선을 그리면서 모멘텀을 주거든요. 근데 정말 잊지 말아야 할 거는 포물선을 던지거나 할 때 여기 어깨나 아니면 다른 협응근이 쓰이는 게 아니라 온전히 이두홈으로 버티게끔 하는 거. 예, 그게 제가 할 때 가장 신경 쓰는 점입니다. 왜냐면 무게를 낮췄잖아요. 지금 여기 양쪽 3.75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 다 합쳐서 18kg, 20kg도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 그럴수록 더 이두가 그냥 온전히 일을 할 수 있게, 그냥 물론 이제 힘들 때는 당연히 협응근 참여할 수밖에 없는데, 예, 그래도 최대한 이두만 쓰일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세팅의 힘이고요. 자, 이제 막셋입니다. 6셋 가보겠습니다. 자, 운동을 끝마쳤습니다. 지금 이제 뭐 해야 되냐면 첫 번째로 밥 먹어야 됩니다. 운동 끝났으면 바로 밥 먹는 게 상책. 밥을 후딱 먹고 어디로 가냐면 제가 지금 복학할 예정이라 빨리 그 학교 주변에 있는 방을 알아봐야 돼요. 그래서 학교 주변으로 지금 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케첩 이렇게 뿌려서 후딱 먹어보겠습니다. 전자레인지를 데우고 싶은데 뭐 데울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오늘 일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방을 알아보고 그 다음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헤어를 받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운펌이랑 이런 머리 좀 길렀거든요. 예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짧았는데 일부러 다운펌 하려고 길렀어요. 그리고 왁싱을 받으러 갈 겁니다. 브라질리언 왁싱. 왜냐면 내일 바디 프로필 촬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회용 겸 바디 프로필 겸 제 인생 처음으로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을 건데 갑자기 떨어졌어. 아무튼 기대가 됩니다. 오늘로 이제 대회 D10이 됐습니다. 근데 솔직히 아직도 와닿지가 않아요. 솔직히 제가 대회를 나가봤어야 이 D10의 의미가, 이 10일 남았다는 것의 의미가 얼마나 무게감이 큰지 알 텐데 아직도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뺄 거 더 뺄 뿐이고 운동할 거 더 할 뿐이고 2024년 초에 이 넘어갈 때 막 목표를 세우면서 이 대회 나가보겠다 했던 그 말을 지키고 있네요. 이미 접수했으니까 지켰죠. 예. 제가 <laughs> 무대에 갑자기 천재지변이 일어나서 갑자기 무대에 오르지 않는 이상 재밌습니다. 예. 근데 확실한 거는 저는 내년에도 대회를 나갈 것 같고 그 후년에도 대회를 나갈 것 같습니다. 어찌저찌 바보같이 운동을 했든 아니면 똑똑하게 운동을 했든 그 만든 결과를 내가 다이어트로 이렇게 보여주고 하는 것 자체가 그 과정이 너무 재밌고 그 달라진 몸을 보는 것도 너무 재밌고 그 다음에는 지금보다 더 몸이 더 좋아져 있을 것이라는 그 확신, 예. 그것을 생각하면서 뭔가 다이어트를 해나가고, 물론 그 과정이 너무 힘들고 먹을 거 참고 하는 거는 진짜 솔직히 말해서 너무 고통스럽거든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워 진짜. 네, 솔직히 말할게요. 제가 워낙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인생을 살아왔다 보니까 그런 인생에서 갑자기 멀어지는 거는 솔직히 좀 힘들긴 한데 이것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 조금씩 더 멀어지게 되겠죠. 이것도 다 인간도 적응의 동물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솔직히 저는 아예 디저트나 라면 같은 거는 아예 땡기지도 않아. 이제 물론 이제 다이어트 끝나고 비시즌이 되면 내 뇌가 나사가 풀리면서 더 뭔가 찾게 되겠지만, 왜냐면 그때는 먹어도 되니까. 물론 근데 먹으면 안 되지. 네. 아무튼 재밌게 마지막까지 준비해 나가 보겠습니다.
와, 지금 조초에스님의 대회 기록기 뭐야, 4 days out, 1, 2 days out 이 영상들 보면서 조초에스님 영상이 너무 좋은 게 또 분량이 엄청 길어요. 한 최소한 15분, 20분, 막 30분 이렇게 분량이 되니까 뭐 제가 뭐 유산소 할 때나 아니면 뭐 이렇게 장거리 운전할 때 이럴 때 그냥 생각 없이 듣게 돼요. 영상의 그 무드도 너무 좋아서 배운 것도 많습니다. 조초에스님 shout out, 항상 shout out 하겠습니다. 그리고 shout out이라고 말하는 김에 우리 라이노 스트렝스님 항상 저 신경 써주시고 약 한 4개월, 5개월 동안 그 전부터도 항상 온라인이랑 오프라인 이렇게 같이 걸쳐서 이번 여정을 함께 해주신, 한 번도 저한테 뭐 이래라 저래라 하신 적이 없고 그냥 항상 베스트시다, 항상 몸 잘 만들고 있으니까 휴식만 잘 취해주시고 뭔가 그러니까 오히려 저한테 막 이래라 저래라 하시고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보세요 뭐 이렇게 했으면 저도 뭔가 마음이 놓이지 않았을 것 같은데 항상 잘하고 있다, 항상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항상 이거 베스트다라고 해주시니까 그러니까 그냥 그분을 전적으로 그냥 믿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가 사실 생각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저는 불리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해볼까? 아 아니야 나 저것도 해봐야지 하면 변수만 많아지고 내가 어떤 게 더 문제였는지 다음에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더 단순하고 명확하고 뭔가 문제점이 명확할수록, 오히려 문제점이 명확할수록 저는 오히려 좋아. 아니면 왜냐면 다음에 성장할 수 있으니까. 암튼 뭐 shout out 하다가 얘기가 빠졌는데 라이노니 스트렝스님께도 정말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이외에도 뭐 승영쿤이나 원영쿤도 저 포징 봐주고, 네, shout out 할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도착을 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고시텔 같은 데가 많습니다. 왜냐면 학교 앞이라서 금방 이제 룸 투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갈게요. 안녕하세요. 오늘 혹시 룸 투어 오신
아, 예, 맞아요. 아, 안녕하세요.
한강 라면 두 개도 드려놨고 애플도 새로 샀고 그다음에 이제 커피도 저희 스타벅스 드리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남자분들은 이제 햇반 좋아하시더라고요.
오, 햇반도 있구나.
그래서 햇반 있고 그다음에 라면 이렇게 해서 보시면 네, 본인이 화장실 관리가 조금 힘드시면 여기도 괜찮아요.
아, 예. 예. 오, 나쁘지 않네.
냉장고 문을 또 새로 산 거예요.
여기가 가격이 얼마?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하고, 근데 솔직히 저는 뭐 이 정도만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고, 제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점은 냉장고다. 예. 냉장고가 고시텔 치고는 진짜 왕상타치. 이 냉동고도 뭐 솔직히 자, 방계약 잘 하고 왔습니다. 뭐 한 10분 만에 끝났어. 내가 뭐 이 10분 때문에 여길 온 게 뭐 약간 현타가 들기까지 하는데, 그래도 생활하기엔 좀 작지만 제가 강화랑 용인이랑 거의 왔다 갔다 할 거기 때문에 또 가격을 또 고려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고려하는 상황에서 그냥 괜찮고 환경 괜찮고 가성비 괜찮고 하는 그런 방을 얻은 것 같습니다. 뭐 생활하면서 더 느끼겠죠. 저는 그리고 또 뭔가 살아보면서 뭔가 해보면서 느끼는 거, 아, 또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뭐 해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예, 후회는 절대 없습니다. 예, 거의 집 거의 도착했고 집에 얼른 가서, 지금 날씨가 더워서 제가 지금 긴팔을 입고 있지 않습니까? 아침에는 조금 추웠는데 지금은 너무 더워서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지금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졸려서 낮잠 좀 취한 다음에 일단 머리 좀 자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생각해보니까 오늘 머리도 할 거고 끝나고 왁싱도 할 거기 때문에 샤워를 할 수가 없어요. 머리를 감을 수가 없어. 그래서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운동은 다 끝내놔야 돼가지고 옷만 갈아입고 유산소를 하러 갈 겁니다. 유산소 하고 복근 운동까지 하고 오늘 할 수 있는 운동은 그냥 다 마감해버리고 이제 머리도 하고 왁싱도 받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바디 체크 한번 하고. 자, 완료됐습니다. 어떤가요? 달라졌나? 제가 보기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단골 헤어샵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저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5시에 왁싱 예약을 했는데 지금 시간이 3시 반이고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집에서 공복이 너무 길어지면 또 그러니까 집에 가서 마지막 볶음밥 3끼째 먹고 그 다음에 집에서 조금 쉬다가 출발해 보겠습니다. 헤어 받으면서 좀 너무 루즈해지고 지금 너무 졸린데 그 달라진 거 보니까 좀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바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자, 이제 집에 왔고요. 신나는 세 번째 끼니 먹어보겠습니다. 볶음밥 먹어보겠습니다. 코치님이 뭐 따로 이제 몸은 거의 완성됐으니까 뭐 따로 뭐 염분 조절이나 뭐 수분 조절 이런 건 따로 필요 없다 하셔서 그냥 평소에 먹듯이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제 남은 일정은 대망의 하이라이트죠. 왁싱을 받으러 갑니다. 제 생애 첫 왁싱인데 완전 전신 왁싱은 아니고 이제 중요 부위 남겨진 부분들은 이제 제가 제 손으로 떼는 것보다는 그냥 미는 걸로. 여성용 면도기, 여성용 면도기로 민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네. 만약에 여성용 면도기로 미실 분들은 미리미리 털 정리를 하신 분들이 그 전날에 급하게 이렇게 미실 부탁드렸고, 괜히 돈 들여서 왁싱을 하는 게 아니다. 네. 선조들의 지혜. 네. 특히나 저 같은 초보자들은 안 밀리면 더 팍팍 밀게 돼 있어요. 네. 절대 그러지 마시고 천천히. 그 남자분들 털 막 억세고 길잖아요. 그럼 털 면도기에 면도 날에 다 털이 낍니다. 네, 그러면 답답해하지 마시고, 네, 천천히 또 날에서 제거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 이꼴 됩니다. 계속 영상 보시겠습니다. 로 재밌겠다. 얼마나 아플까. 자, 왔습니다.
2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자, 끝났습니다. 되게 끝나니까 뭔가 몸도 마음도 다 의기소침해지는 <laughs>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네, 뭐 막 그렇게 아프진 않다. 하지만 아프다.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화끈한 따끔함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여러 번, 수십 번, 수백 번을 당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 얇은 매를 따끔 찰싹 찰싹을 우리가 잘못을 해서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나서서 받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았기 때문에 제 소중이를 포함한 반경 한 15cm 좀 깨끗한 상태고, 집에 가서 마무리로 이렇게 면도기로 밀어버릴 생각입니다. 그러면 내일 뭐 촬영하는 데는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소중이가 신이 난 상태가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하면서 손에 꼽아요. 그래서 이 샵에 갔을 때도 이제 약간 젊으신 여성분이었어요.
괜히 긴장하고 이제 괜히 좀 걱정도 하고 막 이랬는데 되게 제 소중이가 느긋하게 잘 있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그냥 여유로운 상태로 잘 있더라고요. 그래서 괜히 자존심이 상했던 생각도 있습니다. 네, 후기 여기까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할머니네 가고 있고요. 할머니네 왜 가고 있냐면 런닝화도 가지고 가는 동시에 라이노 스트렝스님이 이제 그 근처에 사십니다. 그래서 같이 뭐 대화도 할 겸 한번 얼굴도 보시자고 하셔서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 가지고 온 겁니다. 호카. 참고로 마하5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입문용 아니면 그냥 평상시용 런닝화로 최고입니다. 제가 지금 이제 대회 일주일 남고 있었는데 저한테 뭐 하실 말씀이나 혹시 뭐 제 몸 평 간단하게.
네. 몸 엄청 좋습니다. 제가 보기엔 지금 이미 1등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 화이팅!
럭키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laughs> 네.
일주일 잘 버텨보겠습니다.
화이팅!
진짜 코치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재밌게 한번 그냥 데이터 이렇게 쌓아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충분히 지금.
왁싱을 받고 나서 자신감을 얻고 처음으로 대회복을 입고 포징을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이제 D10 진짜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남은 기간은 그냥 정신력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멋진 몸 가지고 무대에 올라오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보고 싶으시면 구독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